자, 오늘은 얼마 전에 알게 됐는데 하와이 사시는 형님하고 북쪽에 투어를 하러 갑니다. 오케이.
하와이 북쪽 North Shore 쪽 가면 그 새우 양식장이랑 이런 게 되게 유명해.
네네네.
새우 트럭들이 되게 유명한데 그 중에 맛집 가서 하와이 garlic shrimp 먹고 그다음에 훌리훌리 치킨이라고 하와이 되게 유명한 치킨이야.
어허. 예.
검색하면 많이 나오는데
오늘 하루 투어를 해주시는 한규 형님 감사합니다.
마이클과 한규.
그리고 오늘 처음 뵀는데 지금 이게 고속도로인지 알았는데 이 전철을 만드는 모노레일인데 이게 10년째 지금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5년 더 걸릴 것 같다고. 야.
공사를 했는데 그 정거장에 화장실을 못 만들었어요.
응. <laughs> 정거장에 화장실을 못 만들었어?
진짜 사실이에요.
미국도 뭐 그런 일처리가 느리네요.
엄청
특히 하와이는 엄청 느리지.
아, 하와이는 특히 저기 좀 느긋하죠, 사람들이.
정말 느려요.
엄청 느긋해.
<laughs> 10년 전에 시작한 거 이렇게. 야, 우리나라였으면 한 5년이면 끝나는데.
그래서 여기 건물 하나 짓는데 4년 걸리거든?
예.
3, 4년? 근데 한국은 1년도 안 걸리잖아. 근데 저번에 옛날에 포스코에서 들어와서 건물을 졌는데 한 2년 만에 졌어.
그렇죠. 예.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예. <laughs> 자, 여기 어딘가 왔는데, 야, 산이 이렇게 멋있게 있어서 물어보니까 여기가 주라기 공원 촬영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저 섬이 그 중국인 모자섬,
예. 중국인 모자섬?
Chinese Man Hat이라고 모자처럼 생겨서
특이하네. 아,
그 농사 짓는 사람들이 저 모자랑 똑같은 모자 쓰고
어,
아,
약간 그 삿갓 같은 모자 있잖아요.
옛날
예. 그냥 모양이 그래서, 아, 뭐 중국인이 저기서 뭐 했다는 그런 건 없고.
모양 때문에 한 건 아니고. 그리고 저기를 카약 타고 들어가서 저 모자 꼭대기까지 하이킹 할 수 있어.
예. 오?
등산.
진짜요?
어,
아, 다음에 여기 와서 캠핑하고 그것도 해야겠다.
어, 맞아.
카약 타고.
대박이지.
와, 여기 진짜, 와, 텐트 치면 진짜 멋있다. 이 산도 이렇게 보이고, 와. 형님은 하와이 사신 지 16년 됐고, 오늘 처음 만났는데 친구 됐거든요.
저는 10원 됐어요.
15년 동갑입니다.
<laughs>
예. 야, 여기 집 진짜 대박이다.
바닥.
그냥 바로 수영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요런 집 얼마나 할까요? <laughs> 진짜.
여기는 얼마 안 할걸?
아, 여기는 진짜?
여기는 아마
그래도 한 20억은 할걸?
<laughs> 20억이 이제 얼마 안 하는 거구나. <laughs> 아, 진짜 동남아 느낌 나면서, 와, 특이하네 여기. 야, 산, 와.
진짜 멋있다. 좋은 데 산다. <laughs> 형님 좋은 데 사네요.
아, 하와이 좋지.
이제 여기 왼쪽에 되게 큰 식당이 나와. 한국 사람이 하는 거. 주인이 한국 사람이야.
한식을 파는 거야?
음식이 약간 한식 퓨전.
퓨전.
아, 퓨전.
이거 왼쪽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오우, 야, 멋있다.
여기 주인이 한국 사람이래.
막걸리도 팔아.
막걸리도 판다고?
맞아, 막걸리
<laughs> 야,
파전도 있고 옆에 커피숍까지.
어디 식당 왔는데 여기가 새우? 새우가 유명하다고. 아이고, 아시는 분인가 보네. <laughs> 자, 여기 Shrimp and Huli Huli Chicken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유명한 맛집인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도 많이 있네요. 여기 훌리훌리가 돌리는 거라고 하는데 요렇게 돌려서 요렇게 파네. 야, 약간 우리나라 통닭 같기도 하고. 여기가 한국 분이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갑자기 한국말로 해가지고 <laughs> 한국말로 주문을 하더라고요, 형님이. 마늘 듬뿍 해서 여기 뭐 면도 있고 파인애플 있고 이거 밥도 이렇게 하고.
네, 감사합니다.
매운맛.
와, 이게 매운 거구나. 이건 매워 보인다.
더 매운맛.
뭐? <laughs> 아, 종류별로 시켰네요?
난이도.
대박이다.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근데?
이거 하나에 8불.
18불.
18불.
하나에 18불.
여기 내가 먹어요?
너 매운 거 잘 먹잖아.
못 먹어요.
<laughs>
<laughs>
너는 안 매운 거, 중간 매운 거.
안 매운 거.
오케이.
뭐 북쪽 지역 음식이죠, 이게.
새우 양식장이 있어.
아, 새우 양식장이 있구나. 와.
아, 먹으면 하네. 엄청 매운 줄 알았어. 오우 씨, 맵다. 매워. 정말 매워.
와, 진짜 맵다. 캡사이신 넣나?
거의 그럴걸.
아니, 나는 매운 거 시켜서 차박차박이 매운 거 좋아하는 줄 알았어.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게 대박 유명한 거야.
이건 진짜 맛있어.
와.
훌리훌리.
와.
아까 그 굽던 거.
요게 훌리훌리 치킨. 와, 크다. 와, 치킨 맛있다. 와.
숯불에서 구워.
야, 이거는 안 마실 수가 없다. 안 마실 수가 없어.
바닷가 앞에서 숯불로 굽는데.
와, 대박입니다, 여기. 이게 하와이의 진정한 맛이구나 느꼈습니다.
하와이 사람들이 푸드트럭을 되게 좋아해.
그러게요.
야외에서 먹는 걸 좋아하고.
아, 야외에서 먹는 걸 좋아해서 푸드트럭이 조금 발달됐나요?
그치. 그리고 이런 감성을 좋아하지.
아, 해변은 딱 앞에서.
그치. 바닷가 앞에.
여기는 폭포를 보러 왔는데 가볍게 트레킹 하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입장료도 받는 것 같습니다. 25달러?
이거는 여기 현지인, 여기는 일반.
현지는 할인.
오, 야, 여기 계곡 들어가는데 꽤, 꽤 비싸네?
형, 내 하와이 있지 않아요? 아니, 내 아이디 있지 않아요?
자, 여기 lifetime 평생 800불입니다. <laughs> 이거 왜 파는 거야 도대체? 한두 번 오면은 현지인들도 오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지?
참 특이하게 입장료를 파는 하와이. 셋이서 들어가서 45불. 아, 이거 뭐야? 이거 할레 호이케.
할레 호이케.
할레 호이케.
무슨 뜻인지 나도 모르겠어.
아, 그래. <laughs> 여기 말인가?
할레 Excuse me, what does the Hale Hoike mean?
Hale is our word for house.
House? 지혜의 집이
지혜의 집.
knowledge. 옛날 왕족.
하와이 왕족. 이렇게.
왕족.
지금도 있어요, 그러면?
없지.
아, 지금은 끝났어요.
지금 마지막에 여왕, king.
아, 마지막 여왕이네. 퀸이네.
1838년에서 1917년.
1917년까지. 자, 현재 위치 이쪽이고, 이렇게 쭉 걸어서 waterfall 여기까지 걸어갑니다. 이렇게 피크닉도 나오고. 고맙다.
다음에 오면 더 좋은 데 데리고 갈게.
아, 좋다. 하와이에 이렇게 아는 지인들이 생겨가고 있습니다.
근데 하와이가 동남아랑 다른 점이 이걸걸? 그 그늘 밑에는 습하지 않다는 거.
진짜. 아,
동남아는 이제 어디든 습하잖아.
너무 습해. 맞아.
그늘이든 이제 뜨겁든 어디든.
그게 너무 좋아.
음.
그리고 모기가 없어.
맞아, 맞아, 맞아. 이번에 살면은 재미가 없어.
아, 이제 완전 그냥 사는 곳.
왜냐면 너무 이제 거기가 거긴 것 같고 여기가 거긴 것 같고.
원래 미국에서 다른 데서 살다가 온 거야? 아니면?
아니, 처음부터 하와이로 왔고 쭉 하와이에 있었고.
이 친구가 저 그냥 한국 사람인 줄 알았는데 연변 사람이라고 합니다. 근데 약간 사투리가 그래도 없다? 연변 사투리가 거의 없는데? 이 살짝 살짝 나오는 건 있는데, 근데 또 와이프는 진짜 그냥 한국 사람이라서, 완전 한국 사람이라서 또 이제 같이 살다 보니까 좀 바뀌었나 보네.
있을 걸 약간 그 완전한 100% 한국. 그치. 아, 근데 이제 막 야, 니, 너가 나오면은 겁나게 싸우지.
아,
<laughs> 연변에서는 그냥 야 하면은 아무렇지 않는데 이제 그 한국 사람들 그 야, 니, 너는 이제 부부지간이거나 연인지간에 그게 좀 약간 쓰지 말아야 하는 단어?
어, 어,
야, 니 어디가? 이러면은 이제 약간 화날 수 있고.
어, 어, 어.
처음에는 엄청 싸웠어.
아, 그런 것 때문에? 하와이에 온 걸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
처음에는 아, 너무 싫었지.
어, 힘들었지? <laughs>
정말로 싫었지. 영어도 못하고 말도 안 되고 진짜 6개월 만에 막 떠날 뻔했어.
어, 적응하기 힘들었구나. 아, 진짜.
아, 가야 되겠다. 여기는 진짜 할 게 없고. 그냥 미국이라고 해서 왔는데 시골이고.
어, <laughs> 생각보다 시골이고.
그치?
나는 반대였지.
누구나 다 똑같은데.
아니,
형은?
나는 사이판에서
어.
어,
어렸을 때 여기보다 더 시골이니까 나는 반대로 여기 왔을 때, 어, 되게 크다.
아, 맞네.
<laughs>
<laughs> 사이판에서 계속 살다가
맞아.
난 학교를 사이판에서 다 나왔고.
학교도 다 나왔고 초등학교 때부터요.
어, 그 사이판은 되게 습하거든.
아, 사이판은 약간 동남아 느낌의
미국인데 습해.
여기 하와이 넘어와서 날씨도 너무 좋고 이 삶이 정말 이 형님은 만족하시는 것 같아.
훨씬 낫지.
너무 딱 보여. 며칠 봤는데 너무 즐기시더라고. 자, 여기 이렇게 계곡 흐르고 폭포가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수영도 할 수 있는 폭포.
비가 많이 온다.
아, 여기서 이제 백숙 팔면은 대한민국 <laughs> 대박 날 텐데.
대박나. 삼겹살.
간단하게 산책하면서 자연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인데, 근데 솔직히 25달러는 좀 비싸긴 하다.
바이.
<laughs> 과하다.
<laughs>
하와이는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입장료가 다 있는 거죠? 어디 가든.
원래는 코로나 전에는 없었는데, 근데 이제 그 이후에 많이 생겼지.
많이 없었어.
코로나 이후로.
다이아몬드 헤드도 원래 입장이 없었는데.
여기는 가족끼리 피크닉을 오는 분들이 많네요.
여기 오른쪽에 이제 유명한데
이런 데들이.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막 쉐바이스.
여기가 좀 유명한 빵집이라고 합니다. 옛날 진짜 그 전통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가 1970년도부터 시작한 빵집이라고 합니다. 이 빵이 여기에 시그니처라고 합니다. 가격은 3개에 10.47 이렇게 생겼는데 가루가 엄청 많아서 차에서는 못 먹겠다. 안쪽에도 이렇게 크림 같은 게 많습니다. 위에는 초콜릿하고 이게 뭐 이렇게 가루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달달하면서, 근데 막 그렇게 심하게 달진 않고 딱 적당하게 달달한, 여자들이 진짜 좋아할 맛이겠다. 아, 언젠가 신혼여행 오면은 여기 데려와야겠다. 그런 날이 올줄 모르겠나. <laughs> 여기 길 나무가 이쁘네.
여기 지금 파인애플이 엄청 심어져 있습니다. 와, 여기가 뭐 기념품 팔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농장이 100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125년 정도? 여기 이렇게 닭들이 그냥 돌아다니네. 야, 얘네 큰데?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파인애플 아이스크림을 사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파인애플이 올려져 있는 아이스크림. 요거 얼마죠?
이게 7불 95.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거다.
왜냐면 우리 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것만 먹고.
데이트 코스네 오늘.
데이트 남자 셋이.
아, 남자 셋이 데이트.
<laughs>
핑크 색깔은 처음 보네. 이게 요즘에 관광객들이 와서 사간다고 하는 뭐 키티랑 쿠로미도 있네. 뭐 살려고?
이거를 찍어달래 와이프가.
아, 와이프가 <laughs> 찍어달라고? 인형 하나에 28.95. 하나 가격? 야, 좀 거시기 하네? 그거 세 개 산 거야?
4개 샀어. 4개.
네 개? 야, 한국에 있는 와이프를
100불 넘었어.
위에서
위해서
아니요, 이거 저 뭐지 인스타에 올리려고 이거.
올리고 하나만 주면 안 될까?
<laughs> 그러니까 하나씩 뺏어가.
<laughs> 인형 사진 찍는 하와이 남자들 귀엽네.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알로하.
구독자님이 하시는 곳으로 왔네요. 어쩌다 보니까.
유명하다.
예, 아, 이게 또 홍보해줘야지.
심지어 차박이가 여기 오자 그랬잖아.
무봉리. <laughs> 아, 예, 예. 안 그래도 어우, 사람 많다.
여기가 오자고 했어.
여기는 뭐 드세요, 형님?
여기 보양수육 맛있고.
수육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 뭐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것도 있고 해서. 자, 기본 반찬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문어도 나오고. 아, 그리고 소맥 먹어야지. 소맥. 역시 외국에서 이렇게 오래 살아도 소맥이구나.
그치, 소맥이지.
<laughs> 아이고, 오늘 감사합니다. 던져 던져.
던져. 이게 유행어 되는 거 아니야, 하와이?
<laughs> 하와이 유행어들.
던져. 아, 우리가 너 가고 나서도 던져 유행시킬게.
아, 좋습니다.
다 같이.
<laughs>
추가 나와야 돼.
와, 맛있겠다. 이거.
소혀.
이거 소여다. 소여. 제가 소여 진짜 좋아하는데.
반주 좋고 사람 좋고 안 던질 수 없다. 던져.
던져.
던져. 적응 못한다. <laughs>
아, 근데 뭔가 그 구독자들 이해가 될 것 같아.
자, 이제 냉면을 시켰는데 파인애플이 들어있어요. 예, 확실히 하와이는 또 이게 냉면마저 또 다르네. 어제 하와이 형님들하고 늦게까지 놀다가 오후가 돼서야 일어나서 해장하려고 합니다. 층간소음이 심하네. 미국도 층간소음으로 막 윗집 아랫집 싸우고 그러나? 야, 노른자가 아주 적당하게 익었네. 제가 하와이는 정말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영화에서도 많이 보고 그래가지고 제가 하와이를 이제 거의 한 10일 동안 있었는데 나중에 한 달 살기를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여기서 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거의 뭐 10년 동안 세계여행을 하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한 유일한 곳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이렇게 여름인데도 막 그렇게 덥지 않고 서늘하고 뭐 겨울에도 그렇게 뭐 추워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거기다가 중요한 거는 정말 모기가 없어서 천국인 것 같고 공기가 좋고 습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바다가 있고 그리고 뒤에는 산이 있고 나중에 와가지고 정말 제대로 한번 트레킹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번에는 이 섬에만 있었는데 다른 섬들도 한번 꼭 가보고 싶고, 일단 뭐 그래도 단점이라고 할 거는 물가가 비싸다는 거죠. 이 비싼 물가에 미국 안에서도 거의 1, 2위를 한다는 그런 곳이고, 하지만 그 비싼 물가를 뛰어넘는 뭔가 이 안에 편안함, 뭔가 그 사람들과의 정이 느껴지는 것도 있고. 자, 현재 시간 7시 10분이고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하와이 형님들이 이자카야 가자고 해가지고 거기까지 걸어서 40분 정도 걸리는데, 마지막으로 이 하와이의 시원한 밤바람을 느끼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하와이 밤을 불태울 장소.
나도 1000ml 같아.
1000ml?
500 두 배인 것 같아. 나도 500 두 배인 것 같아,
그러니까.
1리터. 던져.
자, 어쨌든 던져. 감사합니다.
던져.
던져.
원샷인가요?
원샷입니다. 던지니까.
오, 진짜 한다.
와, 독하다.
오.
야, 동준이 톡파원 독하다.
자, 프레드 선배는 끝났고 하나 더 시켜주고.
와.
<laughs>
던져.
던져.
또 약간
오, 겁나 잘 마셔.
뭐야.
와.
와, 저 목적 봐봐.
와, 미쳤어.
섹시해, 섹시해, 섹시하다.
오.
와.
이거 얼음까지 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얼음까지 다 먹어야 돼.
씹어야죠.
얼음까지 씹어 먹어야 된대.
이거 탈락, 탈락.
야.
탈락, 탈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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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대박, 대박.
오, 이거를.
우리 와이프.
와, 하와이 술 문화 좋네요.
야, 근데 소리 진짜 빠르다.
독하다, 서희.
속력이 엄청 빨라.
서희 독하다.
야, 와, 거의 뭐 신입생 환영회 같습니다.
연예인이 조언해주잖아.
신입생 환영회.
Everybody say aloha.
알로하.
Everybody say Hawaii.
하와이.
하와이.
아,
하이 하이 하이.
하이.
아, 아,
아야.
아, 와, looks good, looks good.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어쨌든 이제 하와이 마지막이구만. 가자. 하와이 다음에 또 오자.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고. 뭐야?
한국 오시면은 연락 주세요 꼭.
한국에서 또 보자.
예. 아,
들어가. 가, 들어가.
갈게요. 예, 진짜.
<laughs> 저기로 가면 돼.
아, 저기로 가면 갈게요.
가, 들어가.
예.
한국에서 연락해.
예, 예. 연락할게요. 아, 이제 공항 왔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자.